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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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우 육포가 견과를 만났다. 우가네 한우 육포, 한우 견과 육포. 수입산도 유구도 아닙니다. 한국인의 한우, 한국인의 한우, 한우 사용, 한우 자조금 요리대회 수상자, TV 요리경연 프로그램 스타 셰프 강병원 셰프의 special beef seasoning을 골고루 발라 살균 저온 건조, 보들보들 말랑말랑 이가 아프지 않은 먹기 좋은 한우 육포는 이제 기본. 태양의 보석 아몬드를 듬뿍듬뿍, 한우와 견과가 만난 특별한 고소함, 한우 견과 육포까지 일일이 편리한 개별 포장. 입이 궁금할 때 하나,
딱딱하지 않고 부드럽네.
출근해서 하나, 등산 갈 때 하나, 산책, 나들이에서,
고소해.
아, 여보, 우리 한우 육포 먹고 하자고.
주말 농장에서,
와, 아니 이렇게 부드러워?
성장기 아이들 단백질 보충에도 good!
맛있어.
낚시할 때도 가볍게,
육포 먹자.
캠핑 가서도 즐겁게, 골프 칠 때도 한우 육포가 제격! 살짝 구워 먹으면 안주로도 제격!
우가네 육포 구워 먹으니까 더 맛있는데요?
한우라서 그렇지. <laughs>
부드러운 한우 육포라 아이들도 잘 먹고 이가 약한 어르신들도 부담 없이.
내가 치아가 안 좋은데 이 우가네 한우 육포는요, 식기도 좋고 연한 데다가 우리 나이에는 정말 좋아요.
한우의 견과가 콕콕콕 고소함 가득.
와, 이거 진짜 고소하다.
밀가루 간식 NO! 단백질 보충을 위해 한우, 한우 육포, 한우 견과 육포와 마요 소스의 만남. 한우 육포와 마늘종 볶으면 밥 반찬 good! 매콤 양념에 볶아서 고추장 볶음으로도, 한우 육포라면도 별미 중에 별미. TV 스타 셰프 강병원 셰프의 우가네 한우 육포 7봉, 한우 견과 육포 7봉, 총 14봉에 체험분으로 한우 육포, 견과 육포 하나씩 2봉을 증정, 총 16봉. 16봉이 39,800원에 두 세트 32봉 구매 시 5,000원 할인에 체험분도 무려 4봉.
만약 부드럽지 않다면, 맛이 없다면 전액 환불해드립니다. 정말 자신 있습니다.
일단 체험분부터 꼭 드셔보세요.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한우, 한우, 수입산도 유구도 아닙니다. 한국인의 한우, 우가네 한우 육포, 한우 견과 육포. 한우 박사 강병원 셰프의 special beef seasoning을 골고루 발라 살균 저온 건조. 먹을수록 더 먹고 싶은 쫀득하면서도 부드러운 맛. 우가네 한우 육포 7봉, 한우 견과 육포 7봉, 총 14봉에 체험분으로 한우 육포, 견과 육포 하나씩 2봉을 증정. 총 16봉, 2세트 32봉 구매 시 5,000원 할인해 체험분도 무려 4봉.
한 세트는 저희가 먹고 한 세트는 부모님 드렸더니 너무 좋아하세요.
보들보들 말랑말랑 이가 아프지 않은 한우 육포에 태양의 보석 아몬드를 듬뿍듬뿍 한우 견과 육포까지
견과류가 들어가서 정말 고소하고 맛있어요.
일일이 편리한 개별 포장. 산책 나갈 때, 차에서 운전할 때,
운전할 때 먹으니까 졸리지도 않고 괜찮네.
가족 휴가 여행 갈 때, 스포츠 경기 볼 때도 빠질 수 없겠죠. 단백질 보충 필요한 아이들에게 운동 후 단백질 보충할 때도 이가 안 좋은 부모님도 편하게 즐길 수 있는 한우 육포.
딱딱하지도 않고 부드러워서 좋네.
꼭 확인 필수. 한우, 진짜 한우로 만든 육포가 맞는지, 진짜 체험분이 2봉, 2세트는 체험분 4봉이나 주는 게 맞는지.
한우 박사, 저 강병원이 추천합니다.
강병원 셰프 이름 걸었으니까 믿고 드실 수 있는 기회. 우가네 한우 육포 7봉, 한우 견과 육포 7봉, 총 14봉에 체험분으로 한우 육포, 견과 육포 하나씩 2봉을 증정. 총 16봉, 16봉이 39,800원에 2세트 32봉 구매 시 5,000원 할인해 체험분도 무려 4봉.
한우 육포인데 이 가격이라니 너무 좋아요.
만약 부드럽지 않으면, 맛이 없으면 100% 전액 환불 반품.
우와, 먹어보고 맛이 없으면 반품도 가능하대요.
자신 있는 맛, 체험분부터 꼭 드셔보세요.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몇 대 몇이야, 몇 대 몇? 육포 드세요, 육포, 육포, 육포. <laughs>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